어둠은 길고 인생은 짧지만 나의 마법은 영원합니다.
강한 힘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르는 법이죠. 나의 화살을 책임질 수 있겠어요?
보여주마! 모두를 베어버린 나의 검수를, 나의 투지를!
용사님, 가상 패드를 움직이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왼쪽에 퀘스트 목록을 터치해 뮤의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새로 오신 분이군요. 제가 한 잔 살게요. 어머, 이대로 가려고요.
내가 만들고 있는 이 무기에서 뭔가 느껴지는 게 있는 잘 알고 있군. 아무래
이곳을 터치해 퀘스트를 개...
<laughs> 그 패기가 실로 부럽군 그래.
한 스님이 자네에게 성 밖을 돌아보라고 하신 겐가? 자네가 놈들을 쫓아준다면 나 헤럴드가 반드시 보답하겠네. 정말 대단하군. 거미줄 하나 안 남기고 깨끗하게. 이제 나 헤럴드도 다른 곳에 가서 장사를 할 수 있겠구만. 나 헤럴드가 헬스파이더 서식지 근처에서 놈들이 건드리지 않은 약초를 발견했다네.
신참 녀석이 아주 적절할 때 약초를 가져왔군. 넌 아직 전투기술 훈련은 해본 적이 없겠지? 그럼 약초에 대한 보답으로 전투 스킬을 가르쳐주지. 버지 드래곤들이 조용해졌다 싶. 자, 이 무기를 가지고 그레이트 드래곤을 제압해라. 역시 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 가서 저 망할 드래곤의 알을 처리해라.
자네가 바로 드래곤의 알을 처리한 그 친... 사실은 이 몸이 직접 가서 멋지게 구해주려고 했는데 말이지.
어머! 당신이 바로 모두가 얘기하던 그 저도 용사님처럼 모험을 떠나고 싶어요. 사실 전 별로 무섭지 않아요. 정말 못된 괴물들이에요. 로렌시아의 운명은 용사님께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힘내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지요. 아, 잊을 뻔했군요. 마침 마족들의 움직임을 보여드리려던 참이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제가 만든 장치가 제법 쓸만하지 않습니까?
제레이님과 함께 싸운다면 분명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을 겁니다. 노력 없이는 성장도 없습니다.
음, 나쁘지 않군. 그 정도면 기본은 갖췄다 할 수 있겠어. 그대가 이토록 적극적이니 이번 일은 그대에게 맡기겠다.
어째서 운명은 이렇게 가혹한 것인가? 당신 말이 맞아. 이 원한은 반드시 피로 갚아야 해. 정말 고맙다. 떠난 이들의 데스킹은 강력한 어둠의 군단을 거느리고 있다. 이것은 한 스님께서 내 부탁을 받고 만들어주신 것이다.
용사님, 새로운 기능이 오픈되었어요. 용사님, 강화 메뉴를 장착 중인 장비 하...
지금 바로 데스킹인 데스킹은 마신 콘든을 섬기는 열두 마왕 중에
새로운 던전, 카타콤이 오픈되었어요. 이곳을 터치해 카타콤 던전의 이지 모드를 선택하세요. 용사님, 자동 전투를 터치하면 편하게 사냥을 진행할 수 있어요.
어리석은 자여, 죽음을 맞이하라.
모두 끝났네요. 이곳을 터치해 던전을 나